할렐루야. 우리 학생들이 왔는데 피곤한가 보네요. 자, 기지개 좀 피고 이양 왔는데 허리도 좀 피고 어, 말씀 노트도 잘 적으시고 사진 찍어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음, 오늘 목요일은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 삼 장인데요. 이 고린도전서가 십육 장까지 있죠. 이 전체를 어떻게 보느냐, 성숙한 교회를 위한 지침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숙한 신앙생활을 위한 책, 이렇게 보죠. 좋죠. 문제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 문제 해결서, 이렇게 보셔도 좋아요. 그래서 내 삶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교회에서 문제가 많다, 분란이 일어난다, 고린도전서를 꼭 읽어야 합니다. 자, 제가 먼저 큰 맥락을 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에서 사 장은 교회의 중심은 십자가다. 십자가를 강조하죠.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문제는 분열과 분쟁입니다. 나눠지는 거죠. 당을 짓고 파벌을 만들고, 교회의 중심은 십자가인데 예수님인데 사람들 위주로 모인다, 사람 중심이다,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교회는 하나님이 중심 되어야 되죠. 오 장, 칠 장 이 세 장을 이렇게 보면 다 거룩하게 살아라, 순결하게 살아라 이야기하죠. 왜냐? 음행에 빠졌거든. 막 아버지의 아내를 취했다, 이런 말도 나오고요. 교회 안에 소송이 있었습니다. 막 세상 법으로 교회 안에서 싸우는 것이죠. 또 어, 이렇게 간음하는 자들, 자기 몸에 죄를 짓는 것이다, 그만두어라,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렇게 하면서 결혼과 부부에 대한 이야기도 합니다. 그래서 거룩한 삶, 순결한 삶을 강조하죠. 자, 세 번째 팔 장, 십 장은 우상 음식에 대한 이야기죠. 뭐 당신은 이렇게 제물을 많이 바치면 그게 시장에서 통용되지 않습니까? 이 제물이, 이 음식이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이었다. 그걸 알고 먹을 거냐 말 거냐. 당시에도 그런 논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자유롭지만 절제해라 이야기합니다. 먹는 건 좋은데 너 그거 먹는 거 가지고 다른 사람이 실족한다? 그럼 나 같으면 먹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하죠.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 식당에 걸려있죠. 바울이 싹 정리를 해줍니다. 자유는 있지만 절제해라. 공동체를 우선으로 생각해라. 이렇게 말하죠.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장. 우리가 잘 아는 십삼 장의 사랑장 있지 않습니까?
예배와 질서, 은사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방언 이야기 나오고요. 예언의 이야기, 성찬, 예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왜냐? 다 좋은 건데 이거 가지고 또 분란이 있습니다. 누구는 예언하고 누구는 방언하고 방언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예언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혼란하고 복잡하죠. 그래서 예배는 질서가 필요하다. 그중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장은 유명한 부활장입니다. 사람들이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예수를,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지금 믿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하죠. 마지막 십육 장은 헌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이 있어서 좀 헌금을 모아주라. 내가 좀 가져다 주겠다. 또 내가 바울이 선교 여행해야 되니까 좀 도와주라. 이런 부탁을 하며 책이 마무리가 됩니다. 고린도전서의 큰 틀, 십자가가 중심이다. 그런데 방해하는 것들이 있죠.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절제해야 합니다. 은사가 있는데 그 은사 중에 사랑이 최고다. 사랑으로 예언도 사랑으로 방언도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이다. 그리고 부활은 진짜다. 부활의 소망이 있다. 헌금으로 섬겨라. 이런 큰 줄거리와 주제를 주고 있습니다. 성숙한 교회가 되는 것, 성숙한 교인이 되는 지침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 주간 볼 텐데요. 음, 굉장히 유익하죠. 신기한 건 하나는 뭐냐면 이게 지금 이천 년 전에 기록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는 겁니다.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일 장은 부르심에 대한 내용. 아마 이번 주 메시지가 부르심에 대한 이야기인데 성도로, 교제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부르셨다. 이 장은 복음, 십자가, 십자가의 도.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지혜, 십자가. 이것은 감춰 있다는 것. 아무에게나 보여지지 않는다는 것. 계시해 주는 것. 특별히 성령이 계시해줘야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알고 싶다고, 내가 공부한다고 알아지는 게 절대 아니죠. 성령이 계시하여야, 열어주셔야 우리가 알게 되죠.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는 것. 그러면 분별이 됩니다. 아, 절제해야지. 스톱하죠. 자, 오늘 삼 장을 보겠습니다. 삼 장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죠. 먼저 일에서 사 절. 교회는 하나님의 가정이다. 교회는 신자를 성숙시킬 의무가 있습니다. 자라나기 위해서 음식이 필요한데 바로 말씀을 잘 먹이고 잘 케어해야 한다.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말씀을 잘 먹여서 성장시켜라. 교회 역할이죠.
오 절에서 구 절을 좀 이렇게 띄워보면 교회는 하나님의 밭이다. 우리가 농사할 때 밭에 다 농사를 짓죠. 그러면 농부가 씨를 심고 어, 물을 주고 가꾸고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것. 십 절 밑으로 쭉 가면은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 성전. 성전은 건물이죠. 건물을 지을 때는 좋은 자재를 써야 합니다. 터가 좋아야 돼요. 올바른 터전 위에 성전, 교회를 세워라. 이렇게 세 가지 큰 틀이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일 절에서 사 절, 교회는 하나님의 가정입니다. 현재 고린도 교회의 상태를 조명하죠. 뭐냐? 너희들 보니까 육신에 속한 자 같다. 마치 어린아이처럼 왜 이렇게 떼를 쓰고 다니냐? 바울의 진단은 이겁니다. 너희 고린도 교회 성도들아, 왜 어린아이처럼 구느냐 이거죠. 육신에 속해 있냐? 왜 시기하고 분쟁하냐? 편이 갈라져 있냐? 교회에는 나이가 많아도 오래 믿어도 중직자여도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애기들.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떼를 쓰죠. 울죠. 고집을 피웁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어야 만족하는 것이 어린아이들의 특징이죠. 이들 마음속에 시기와 미움과 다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바울 편이고 나는 아볼로 편이고 너는 게바 편이고 편을 갈랐기 때문에 미움이 생기고 다툼이 생깁니다. 서로 지지하는 리더, 지도자가 다르죠. 자기들의 생각과 판단이 옳다고 여깁니다. 그러니까 계속 싸움이 일어나죠. 오 절 보십시오. 바울과 아볼로는 누구입니까? 단지 사역자일 뿐입니다. 사역자. 하나님의 일꾼. 그럼 이 고린도 교회를 진단했는데 어떻게 고쳐야 하나? 그 치료법은 무엇이냐? 어린아이가 되지 말고 성장해라는 것이죠. 성장. 자라나야 돼요. 자라려면 잘 먹어야죠. 많이 먹으면 빨리 큽니다. 무엇을 먹이냐? 말씀을 먹여야죠. 이 말씀을 먹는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세워진다. 즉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것, 말씀을 따라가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 사람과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바라보는 거죠. 말씀에서 세상을 배우는 거죠. 말씀을 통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죠. 말씀 이외의 다른 가르침은 다 지푸라기와 나무와 풀과 같다 그래요. 불타면 다 없어지지 않습니까?
목회 사역의 기본은 말씀이죠. 말씀이 식량이 돼야 되고, 말씀이 씨앗이 돼야 되고, 말씀이 건축의 재료가 돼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자반 소그룹 하지 않습니다. 대예배 한 번 드려가지고는 말씀이 부족하니까 소그룹에서 그 말씀을 또 나눠야 됩니다. 소그룹에서 제자반에서 말씀을 소홀히 한다? 말씀이 없다? 이러면 문제가 생기죠. 우리 제자반은 자라지를 않는 것 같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부족하니까 그렇죠. 먹여야 되는데 먹이지 못하든지, 먹이는데 잘 먹지 못하고 소화하지 못하니까 그렇죠. 얘들이 어떻습니까? 편식하죠, 편식. 예전에 우리 학교 일 학년 아이가 브로콜리를 먹기 싫다고 고집을 피우는데 이걸 입에 넣고 한 사십 분을 그 식탁에 앉아 있었어요. 도저히 못 삼킵니다. 막 녹을 때까지 이렇게 있죠. 먹기 싫다. 말씀 먹기 싫어. 나 말씀 안 먹을래. 편식합니다. 그래서 맛있고 좋고 간편하고 인스턴트만 먹인다? 그러면 그 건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싫어도 먹여야 됩니다. 먹으면 영적으로 건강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고 삶이 좋다는 것을 우리가 직접 몸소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신령한 자들 일정에 나오죠. 근데 신령한 자들처럼 대할 수가 없다. 어린아이처럼 대한다. 이 차이가 뭐냐? 어린아이는 혼자 못 먹어요. 혼자 먹지 못해요. 일일이 씹어서 상을 차려서 먹여줘야 먹는 거죠. 청년들과 이렇게 나눔을 합니다. 리더들이에요. 매일 성경 열심히 하는 그런 친구들이었죠. 근데 시험 기간이 되고 뭐가 이렇게 시간이 되면은 자기도 모르게 바쁘답니다. 근데 꼭 그게 바쁜 것은 아니에요. 자기 쉴 시간, 자기 놀 시간, 넷플릭스 볼 시간, 어, 취미생활 할 시간, 이 시간들은 다 있는데 꼭 말씀만 보려고 하면 자기 일이 먼저, 숙제가 먼저, 학업 공부가 먼저 이렇게 되어버린다고 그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뭔가 바빠요. 시간 내기가 힘들어요. 그렇다고 너 바쁘니까 그만해라 이렇게 하겠습니까? 계속 먹으라고, 스스로 먹을 때까지 포기하지 말라고 우리가 격려를 해줘야 합니다. 제일 나쁜 마음이 어떤 마, 마음이냐면 내가 이렇게 말한다고 그들이 하겠어? 이런 마음이에요. 이 사탄이 죽은 마음이죠. 읽으란다고 읽겠어? 말씀 먹으란다고 먹겠어? 계속 하면 먹지요. 은혜를 받지요. 반대로 믿음이 성장한 자들은 말씀을 잘 먹는 것이죠. 말씀을 잘 먹는다. 이것은 스스로 먹을 줄 안다는 거죠. 여러분, 매일 성경.
새벽기도 나오니까 이렇게 매일 성경이 되죠. 같이 하잖아요, 지금. 뭐 거기다 기록도 하고 뭐 하잖아요. 새벽기도를 안 오는 날 어떤지 한번 보십시오. 내가 스스로 매일 성경을 잘 하고 있나? 교사들, 리더들, 내가 말씀을 잘 먹고 있나? 말씀을 먹이려면 내가 먼저 먹어야 되는데, 내가 성장해야 되는데, 말씀을 내가 잘 먹고 있냐? 밥상을 혼자 차려 먹냐? 같이 먹지 않아도 내가 혼자 먹을 수 있냐? 이게 성숙한 믿음, 성장한 믿음입니다. 어린아이, 성숙하지 못한 아이, 분란을 만들고 말썽을 피우고 시끄럽게 합니다. 성숙은 뭐냐? 성숙은 갈등이 아니고 화목입니다. 화목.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제자반에서 갈등이 많습니까? 아니면 화목합니까? 두 번째 오 절에서 구 절은 교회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밭이다라는 거죠. 구 절에 나왔죠? 하나님의 밭, 하나님의 집. 밭에는 농부와 일꾼이 필요합니다. 바울과 아볼로는 그런 일꾼입니다. 일꾼. 동역자고 사역자다. 너희가 하나님의 밭이고 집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냥 돕는 존재지 너희가 우리를 따르, 따라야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농부는 그냥 씨를 심는 자기 일을 하는 겁니다. 물을 주는 자기 일. 씨를 심는다. 말씀, 마음의 그 씨앗, 말씀을 심는다는 거죠. 말씀을 뿌리는 것. 말씀을 뿌리면 잘 가꿔야 되지, 안 그러면 새가 와서 쪼아서 먹어버리죠. 돌밭이 되면 돌 때문에 이 성장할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리더와 교사 또 성숙한 사람들의 역할이 그런 잡초를 제거하는 것. 돌을 제거하고 새를 쫓아내고. 이게 무엇입니까? 세상 가르침 유혹. 우리가 살다 보면 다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제자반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아, 그것이 다 소용없구나. 아니구나. 진짜는 말씀에 있구나. 이게 잡초를 걸러내는 거죠. 물을 주고 돌본다. 양육을 잘 해야 됩니다. 목마를 때 물을 마시면 상쾌하죠. 누구나 영혼이 목마릅니다. 성령의 생수가 부어지면 그 영혼이 상쾌해지는 것처럼 말씀을 먹고 성령을 먹을 때 우리의 영혼이 성장하고 자라나게 되어 있지요.
아멘. 네.
사람 동역자, 사역자 할 일을 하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죠. 내가 하면 하나님이 잘하게 하십니다. 즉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거예요.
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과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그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거죠. 내가 판단하면 안 됩니다. 많은 교회 소그룹, 목회자, 리더, 자기를 내세우면 큰일 납니다. 꼭 무너지고 분열과 분쟁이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철학이 발달한 곳 아닙니까? 이들이 못 배워서 바울이 어린아이라고 말합니까? 아니죠. 교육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람을 내세우니까 분쟁이 있는 거죠. 그럼 성장하면, 성숙하면 뭐가 좋냐? 팔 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아라. 상이 있다는 거예요. 보상이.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들, 국가대표들 금메달 따려고 사 년간 열심히 노력하죠. 나가면 다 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팔 년을, 십이 년을, 십육 년을 매달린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상은 무조건 있다는 거죠. 무조건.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이 있다. 면류관이 있다. 하늘나라 상급과 이 세상의 보물은 세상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가 없지요. 자, 마지막 구 절입니다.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집이라. 집을 지을 때는 가장 먼저 터가 좋아야 됩니다. 터가. 그리고 두 번째는 좋은 재료가 있어야겠죠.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집을 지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반석 위에 집을 지으면 무너지지 않는다. 그런데 그 반석 위에 다른 것을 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상을 세웁니다. 무가치한 재료들로 자기만의 집을 건축합니다. 그거는 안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십이 절에 풀과 나무와 지푸라기 같은 재료로 집을 짓는 것. 어, 괜찮아 보이는데요? 아니요. 세상 마지막 날이 되면 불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모두가 다 타고 없어져 버릴 것이라는 겁니다. 이 나무와 풀과 지푸라기는 뭐냐? 세상의 지혜입니다. 세상의 가르침. 이런 것들은 다 불에 타서 없어진다. 반면에 보석, 금이 나오죠. 은이 나오죠. 이것으로 집을 짓습니다. 좋은 재료로 집을 건축한다. 이것은 가치가 있는, 영원합니다. 무너지지 않죠. 보석으로 짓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집을 짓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고 말씀에 인도함 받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집을 짓는 것이다. 바울은 설명하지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정입니다. 가정. 애들을 잘 돌봐야 돼요. 자라게 해야 돼요. 말씀을 먹여야 돼요. 두 번째, 교회는 하나님의 밭입니다. 아, 밭. 나는 누굽니까? 나는 농부죠. 씨앗을 열심히 뿌립니다. 잘 가꾸죠.
기도에 물을 주고 말씀의 씨앗을 심고 성령으로 보살피고 그러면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세 번째, 교회는 하나님의 성전. 좋은 재료를 써야 돼요. 좋은 자재를 써야 됩니다. 단단한 터인 예수 그리스도 위에 반석을 지어야 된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누구입니까? 부르심 받은 자들의 모임이죠. 에클레시아. 먼저 나를 불렀다. 나를 성숙하게 하셨다. 이들이 리더고 이들이 목회자입니다. 그러면 그들의 책임이 있죠. 계속 선순환이 돼야 되죠. 그들이 어린아이를 잘 먹이고 또 이들이 성장하면 또 다른 어린아이들을 먹이고 신앙은 성숙해야 되고 성장해야 된다는 교훈입니다. 사람에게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훗날 내 사역을 하나님께서 평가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청소년들, 자, 한번 일어나세요. 싫어한지 알죠? 제가 일어나라고 하면 싫어하겠지. 근데 한번 일어나세요. 어저께 목사님이, 그, 왕 목사님이 좋은 말씀 했는데 여러분 안 와가지고. 자, 여러분 새벽기도 왜 왔습니까? 누가 불러서 왔어요? 장학금 여러분을 불렀습니까? 그건 아니겠죠. 근데 저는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장학금을 사용해서 여러분을 불렀다고 생각해요. 왔잖아요. 그걸 듣는 사람 중에 안 온 사람도 많잖아요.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부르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좀 진심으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좀 그냥 대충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겸손하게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앞에 보세요. 이 많은 어른들이 왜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러겠습니까? 여러분 안에 하나님께서 심어놓은 것이 있다. 소질과 재능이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자, 여러분들은 이제 앞으로 나와서 기도하면은 오십 분까지 딱 기도하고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얼른 애들 부끄러우니까 불 꺼주세요. 자, 나오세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